여러분들, 저 지금 완전 기분이가 좋아요. 왜냐하면 여기에 감자를 샀거든요. 어서 오세요. <coughs> 어, 외계인이 전염됐다. 외계인이 감기 걸렸다. 비뚜라 바비듀. 비뚜라 바비듀. 어서. <coughs> 정원이랑 판매를 해가지고. 여러분, 여기에 완전 많이 있는 그걸 사야겠어요. 그거요. 맞아요. 바나나예요. 바나나. 바나나 씨앗. 가자. 바나나 씨앗. 다시 또 짜란다. 한 개만 살 수가 있구나. 아하. 우와, 바나나라. 수박을 여기다가 놓지. 여러분들 완전 재밌어요, 여기. 여기 한번 꼭 돌아와 보면 제가 추첨을 통해 랜덤으로 한 분께 제가 최대한 비싼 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 시작한 지 좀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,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 우주 작물 키우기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재밌으셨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!